이백 년밖에 안 됐습니다. 진화론 나온 지가. 이백 년 동안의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한 종의 생물이 다른 종으로 바뀌어간다는 어떤 확실한 증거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. 이 진화론자들의 고백입니다. 종과 종 사이의 진화는 불가능하다 그랬어요. 첨단 현미경이 있어서도 다윈은 진화론을 폈을까? 안 폈다 그 말이지. 진화론을 뒷받침할 화석이 없다는 겁니다. 중간 단계에 있었다고 그리고 지금 사라졌다고 여기는 많은 동식물들이 지금 다 존재합니다. 저명한 진화론자들의 자기 고백의 눈길인데 진화는 이론일 뿐이지 사실 인식은 잘못된 것이다. 미국 캔사스주 교과서 진화론을 삭제했습니다. 이건 우리나라도 그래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사회교과서, 생물교과서 이런 데 다 빠졌습니다. 이제 사실이라고 확실히 입증되지 않았는데 그걸 사실인 것처럼 가르치는 것은 창조적 사고를 내는데 잘못된 것이다 해가지고 안 가르칩니다. 왜 자꾸 그 얘기가 많냐면 옛날 사람들이 자꾸 그렇게 가르쳐가지고 우리같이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게 좀 박혀 있어요. 그게 아니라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.